채바의 정리를 공부할 건데, 이거 참 우리가 수학을 경시하는, 아주 그 나쁘게 생각하는 경시, 수학 경시대회에서 자주 나오는 거거든. 이상 그 저 뭐냐 보통 학교에서 나오잖아. 채바의 정리라고. 수학 경시대회, 아 수학 더럽다 막 이렇게 경시하는 대회에 나오는 거거든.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일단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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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이렇게 만나면, 대충 그어갖고 만나면은 여기 L이라 하고, 음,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그 다음에 여기 R, P, Q 이렇게 될 때 이 L이 있을 때 L이 이렇게 그 세, 이 수선이, 수선은 아니고 이렇게 선 세 개가 이렇게 만나야 돼. 음, 선 세 개가, 선요, 선 세 개, 선의 세 개, 선 세 개. 그러면은 어떤 게 성립되냐면 여기 일, 이렇게 하면 이, 요렇게 가면 삼, 요렇게 가면 사, 요렇게 가면 오, 순서대로 가야 돼. 육 이렇게 가면은 어떤 식이 성립하냐면 일, 요 일 길이 분의 이 길이는 곱하기, 그 다음에 삼 길이 곱하기 사 길이, 그 다음에 곱하기 오 길이 분의 육 길이, 뭐 길이 길이고 이거 는 일이라는 게 성립된다고. 일, 일이 된다고. 다 약분되고 일이 된다고 이렇게. 이게 바로 채바의 정리야. 뭐, 뭐, 별 채봤자 뭐, 별 채봤자 뭐 별거 없지. 근데 이게 수학을 경시하는 수학 경시대회에 출제되고, 이게 L이 삼각형 내부에 있을 때도 성립하지만 삼각형의 외부에 있을 때도 성립해. 봐봐. 요게 조금 많이 활용되는 건데, 뭐 어차피 수학을 경시하는 경시대회에 있으니까 여기 L이 형성되겠지. 이렇게 되면, 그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시키니까, 그지? 이렇게 꼭, 꼭지점에서 <clears throat> 일이 L이 됐을 때 요거는 어떻게 성립되냐면 요렇게 일이야. 아까 그 공식은 똑같은 일, 그 다음 들어오면서 이 길이가, 그 다음에 어, 여기 삼각형이었으니까 여기가 삼, 삼, 인삼 같은 거나 삼, 삼 이런 건 아니야. 그 다음에 사, 죽을 사자도 아니고 사, 어렵긴 어렵지. 사, 그 다음에 오, 오, 오 같지? 그 다음에 이만큼 내려와. 육, 육. 그럼 이거 역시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육분의 오는 일이라는 이러한 어, 비의, 비의, 비례식의 곱이 일이 되는 채바의 정리가 있다. 지금 이거는 우리가 학교 수학에서 나오지 않고 수학을 아주 경시하는, 수학이 나쁜 놈, 수학이 나쁜 녀석이다 하는 수학 경시대회에 나오는 어, 정리이기 때문에 수학 경시대회를 준비하는 학생은 요거 좀 알아두면 좋다. 채바의 정리. 뭘 채바? 어, 여기까지 하자.